안녕하세요.
네, 가운데부터 보고 갈게요. 네, 가운데부터 감사합니다. 네, 가운데 영상도 한번 볼게요. 네, 이제 손 엄지도 한 번만 볼게요. 네, 그대로 좋습니다.
저도 한 번만.
감사합니다.
네, 인사 한 번만 해주시고 한 번만 감사합니다.
인사 영상도 한번 보낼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가운데도 한 번만. 이쪽 보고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손인사.
몸 틀어서 오른쪽도 한 번만요.
저쪽 한번 보셨다가
가운데 봐주세요.
가운데 한 번만.
가운데요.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. 가운데 봐주세요. 네, 가운데 영상 아이 컨택 한 번만 할게요. 좋습니다. 네, 손 없이 아이 컨택만 좋습니다.
몸 방향 살짝만 이쪽으로 살짝만 더.
감사합니다.
네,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. 좋아요. 하나 둘, 좋아요. 조금만 갸우뚱 이쁘게 한 번만 더 갈게요. 네. 마지막 가운데 보고 멋진 포즈 한 번만.
가운데 볼게요. 가운데 보고 멋진 가운데 한 번만 보시고 멋진 포즈 한 번만. 감사합니다. 네.
윤아 씨 여기도. 윤아 씨 오른쪽 하트도요.
마지막 저보고 포즈 한 번만 좀 멋있게 한 번만 딱 잡아주시고 끝낼게요. 저 봐주시고 하나 둘, 네. 네, 좋아요. 마지막.
가운데 한 네, 감사합니다. 가운데 한 번만. 네.
안녕하세요.
네, 괜찮아요.
윤아 씨 여기요. 안녕.